스승으로 삼아야 할 사람 유형 일곱 가지. 일. 삶의 고난을 이겨낸 사람은 깊은 지혜를 품고 있다. 누군가의 삶에 깊은 주름이 있다면 그 안에는 반드시 이야기와 배움이 담겨 있습니다. 고난을 마주하고도 꺾이지 않은 사람은 세상의 냉혹함을 아는 동시에 따뜻함을 품을 줄 압니다. 그들은 현실에 좌절하지 않고 쓰러지지 않으며 묵묵히 제 길을 걸어갑니다. 그들의 말은 화려하지 않지만 단단하고 조언은 짧지만 깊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과 마주할 기회가 있다면 그의 발자국을 따라 걸으며 스스로를 비춰보아야 합니다. 아픔을 통과한 사람만이 전할 수 있는 진짜 위로와 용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자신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은 큰 사람이다. 자기 이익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은 드뭅니다. 그들은 손해를 감수하면서도 웃을 줄 알고 남의 슬픔에 진심으로 귀 기울입니다. 세상은 그런 이들을 무모하다 말할지 몰라도 오히려 그 속에 진정한 품격이 있습니다. 그들의 삶은 조용하지만 깊고 사람을 다루는 방식엔 배울 점이 가득합니다. 그런 사람을 곁에 두고 삶을 배우는 건 인간다움이 무엇인지 깨닫는 여정이 됩니다. 삼. 말보다 행동이 앞서는 사람은 진실한 사람이다. 많은 이들이 말로는 멋진 세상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움직이는 이는 적습니다. 말없이 행동하는 사람은 묵묵히 자신의 신념을 실천하며 타인의 시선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뒷모습은 말보다 강한 메시지를 남기며 그 자체가 하나의 교과서가 됩니다. 그런 사람을 스승으로 삼는다는 건 단순한 지식이 아닌 살아있는 삶의 철학을 배우는 일입니다. 사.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인생을 아는 사람이다. 넘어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에게는 배울 점이 많습니다. 실패 앞에서 좌절하기보다는 다시 일어서는 방법을 택하는 사람. 그런 이는 실패를 실패로 남기지 않고 다음 도전의 발판으로 삼습니다. 그들은 성공이란 목표보다 그 과정에 가치를 두며 삶을 대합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실패도 괜찮다는 위로와 다시 걸을 용기를 얻게 됩니다. 오. 끊임없이 배우는 사람은 마음이 젊은 사람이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배움을 멈춘다면 그건 몸만 성장했을 뿐입니다. 진짜 어른은 끝없이 질문하고 새로움을 향해 눈을 빛냅니다. 그런 사람은 지식을 넘어 지혜를 추구하고 매 순간 자신을 성장시킵니다. 배움 앞에 겸손한 자세는 사람을 아름답게 만듭니다. 그런 이와 함께하면 스스로도 멈춰있던 삶이 다시 숨을 쉬는 듯한 감동을 받게 됩니다. 육. 다른 사람의 빛을 기꺼이 밝혀주는 사람은 진정한 빛이다. 세상에는 스스로 빛나기를 원하기보다 남을 빛나게 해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조연의 삶을 살면서도 주인공 못지않은 깊이를 지니고 있습니다.
칭찬을 아끼지 않고 기회가 있다면 남을 앞세우며 뒤에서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줍니다. 그런 사람을 만났다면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 안에는 이기심 대신 배려가, 허영 대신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칠. 침묵 속에서 많은 것을 들려주는 사람은 마음이 넓은 사람이다. 말이 없어도 마음이 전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은 조용히 곁에 머무르며 필요한 순간 가장 적절한 한마디를 건넵니다. 경청은 그들의 언어이고 기다림은 그들의 배려입니다. 세상은 시끄럽고 조급하지만 그런 사람과 함께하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생각이 맑아집니다. 그들은 말이 아닌 존재 자체로 많은 것을 가르쳐줍니다. 마무리하며 스승은 학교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 곳곳에는 배울 수 있는 사람이 존재합니다. 어떤 이는 말 한마디로, 어떤 이는 한 걸음으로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런 사람들을 놓치지 마세요. 그들의 삶을 통해 우리는 더 따뜻하고 단단한 사람이 되어갈 수 있으니까요.